큰 세계적 아담 가정 복귀한 형이다. 그야. 그래서 그러면 오시는 주님은 큰 아담 복귀한 그 가정 위에 주인으로 오는 분이요, 남편으로 오는 분이요, 왕으로 오시는 분이야. 그게 누구라고? 그분을 말해서 메시아인 동시에 재림주지. 재림은 다시 그렇잖아. 재림주요, 참부모요, 참부모요, 구세주요. 그게 누구냐면 문총재다. 너들이 알았나? 선생님이 가르쳐줬나? 선생님이 가르쳐줘서 알지. 선생님은 어떻게 알아? 예수를 만나보고 예수를 누구보다 잘 아니까 알지. 또 하나님까지 다 잘 아니까. 알겠어? 그건 누구도 모르지만 나만 알아. 나만 아는 말이 그것이 이론적으로 틀질 않아. <clears throat> 사실이 아니냐 그냥 반대할 논리가 없어. 재림주 아니 참부모 아니야 논리가 없어. 너 저보다 아는 논리 해봐라. 내 말 들어봐라. 내가 재림주가 재림주냐 참부모냐 재림주 아니냐 메시냐 메시아 아니냐 들어봐라. 어? 내 말이 맞게 돼 있지. 그 사람들 말을 천하가 다 반대하더라도 내 말을 믿게 돼 있다고. 알겠어? 그리고 이 말은 천하 통일하는 거예요. 그런 내용이 없으면 내가 일생 동안 고생하고 욕을 먹, 먹, 먹고 있어. 그러면 종교 세계에서 문선생 논리를 능가할 사람 누가 있어? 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누가 있어? 참사랑에 대한 논리를 누가 가지고 있어? 그게 공산당들이 저 이렇게 세계를 지배해갔다고 자기가 천하 이론적 중삼 가지고 가지고 어, 사상세계를 자기가 왕처가 돼가지고 큰 사람 사람들이 말이야. 사박 오일은 완전히 들어가가지고 문총재 에, 에, 저, 에, 꼬붕이 되어버려. 하나님 없어서 하나님 있습니다. 그죠? 예? 세계 영웅 중에 대영웅이 문총재입니다. 그러고 있더라고. 나 영웅 소리 듣기 싫어. 어? 그래서 그런 영웅보다도 지금 그, 뭐, 그, 그 말들은 뭐래. 난 명예 좋아지는 사람 아니라고.